네, 안녕하세요, 백일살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다시 인크서버와 제 유튜브를 다시 복귀하려고 왔습니다. 오늘 맵은 바로 새로 생긴 사막맵인데요. 이게 사막맵 예전 맵이었거든요. 근데 그 맵이 이렇게 다시 바뀌게 됐어요. 그리고 여기에 누군가가 있었는데
머리 개돈! 아! 어, 어.
밑딘. 네, 어쨌든 간에 오늘은 또 다임님과 같이 하겠. 야, 너 야스오냐? 작작해 이놈아.
<laughs>
너 그, 너 그 곡괭이 들고 싸울 거 아니지?
당연하지. 아, 떨어져야겠다, 이거 듣고.
너 그거 음악곡이야. 빨리 넣어라. 자, 그러면 오늘 새로 생긴 이 사막맵에서 피브이피도 해보고 그 다음에 맵을 약간씩 둘러볼 거예요. 일단은 예전 사막맵이랑은 많이 달라졌어요. 일단 스핑크스가 사라졌고, 이쪽 앞에 블루팀에서는 그러니까 약간 동굴처럼 생긴 이 사막 동굴 안에서 이렇게 태어나게 돼요. 앞에 오시면 건물들이 몇 개 있고, 예전 사막 건물은 없었지? 없었지? 음, 사막 건물이 참 고퀄리티예요. 아, 아 이거 화염 데미지 뭐야 대체? 어,
아, 난 화염대지 안 맞는데, 안 맞는데, 안 맞는데.
뭐야 너, 너 마법사 투냐?
당연하지.
네, 그럼 제 능력도 한번 볼게요. 못 갖춘 복서.
응, 반사.
어, 뭐래, 나 못 갖춘 복서거든. <laughs> 아, 진짜.
어, 나 복서인데.
네, 그러면 이제 중앙 맵을 둘러볼게요.
나는 부유한 복서, 너는 못 갖춘 복서. 그냥 그지 깽깽이 복서.
아, 야, 내가 그런 사람이야? 야, 못 갖춘 복서 얼마나 좋은데. 치, 어? 그거 사람 딱 한 방만 때리면 확률적으로 죽을 수 있다고. 이쪽에 중앙 맵에 오시면 또 여기 건물이 있고 야자수 나무가 많아요. 이 야자수 나무가 또 고퀄리티예요, 많이. 그리고 여기 사막 중앙에는 또 오아시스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사막 동굴이 있어요. 이쪽 동굴로 빠져나오시면 또 이제 레드팀 진영으로 갈 수 있게 됩니다. 오늘 목표는 이제 상대팀 코어 부시기예요. 다임님도 도와주실 거죠?
백일살이가 복귀 방송 찍는다.
와,
하지만 망했었어. 그의 유튜브는 망했었다고.
노래 진짜 못 부르시네.
너만 잘 불러.
아, 개소리 하지마. 네, 어쨌든 다 삐까삐까해요. 이쪽이 상대팀 진영이에요. 일단은 이쪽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두 갈래 길이 없네. 한 갈래 길이 개빡치네.
<laughs> 나.
뭐야, 이 엔더 드래곤은. 아, 이거 저, 아, <laughs> 사리 드래곤은 저렇게 안 생겼다고.
사리 드래곤이라고? <laughs> 더 못생겼지. <laughs>
<laughs> 아! 개빡치네, 진짜. 이렇게, 이렇게, 어? 가지고,
모바일 레드팀은 에이, 이, 이.
이제 다임도 레드팀한테 또 한 방 먹고 죽는다, 이제.
아니야. 이 드래곤, 이 인피니티 드래곤, 이.
인드? 어쨌든간 오늘은 아까 말했듯이 코어 부식인데, 아, 부식이가 좀 <laughs> 뒤진다.
응, 못 부숴?
참고로 그거는 내가 부실 겁니다.
응.
제가 부실 거예요.
아니야, 나 음악 들고 떨어졌다.
아씨, 진짜냐?
어.
아,
불하다.
아, 아, 됐어. 어우, 힘들어. 아, 진짜. 아, 이거 또 이거 죽으면 안 되는데.
고독이 온다.
뭐하고 있길래 고독이 온다.
백일살이 다. 백일살이 코와 못 부숴서 망했지. 방송 망했다.
아, 개소리 하지 마.
무한 편집해.
아이마 도와줘! 다이마! 나 죽겠어!
<laughs> 어, 저거 내 죽여줄게.
아! 야, 다임이 날 도와주지 않았어. 예.
아, 팀포트리스 하러 갈 거야? 씨.
아, 개소리 한다 또.
뭐야, 얘, 얘, 딱 이, 피 이 남았는데 못 잡고 있어.
너 또 이제 죽는다, 다임. 어?
어, 죽었다.
너가?
아니, 내가 죽였지. <laughs>
아니, 너가 죽었다고? 알겠어. 이제 다임.
아, 안 죽었다고. 아, 현기증.
자, 잘 도죽 다임. 잘 죽는 다임.
백일살이.
그래서 잘 도죽.
백일살이 영상. 완전히 망했다. 한 시간 찍은 것 중에 살아남은 건 십오 분.
죽는다.
무한 편집했다. 욕 겁나 많이 했다. 완전 망했다. 오이?
죽는다, 너. 하나, 하나, 하나. 왜 안 맞냐, 쟤. 아, 나 죽겠네. 어, 안 죽었어. 나 안 죽었어. 쩐다. 후.
이쪽으로 가지고, 아, 뭐야, 대, 대시 갑자기 멈췄네. 음, 이건 또 뭐야 이건. 어, 이거 흑요석이네. 이거 캘 수 있으려나?
구독이 온다.
아, 걸렸네.
아휴.
잡았고 빠르게 뒤로 가줘야 돼.
둔둔둔, 둔둔둔, 둔, 둔둔둔, 둔둔.
아, 아, 진짜 코어 부시는 거 너무 힘들어.
다리야,
어.
다리야, 내가 꺼야 한다.
아, 그냥 끝나고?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
네, 그러면 저도 여기서 그걸 끊을게요. 네, 코어 <laughs> 뒤진다.
함께했던 시간은 정말 극혐이었고, 널 만난 거부터 내 인생 망한 거였어.
잠시만. 아,
수고. 수고.
아, 이게 영상이었거든요. 원래는 이렇게 안 짧은데 다음 영상은 좀 더 길게 한 십오 분 정도로 되는 영상을 제가 많이 편집해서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